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명절입니다. 명절 가운데 주의 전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명절은 이제 가족들을 만나는 날이기도 하고 또 고향을 또 찾는 날이기도 합니다. 육신의 가족들과 육신의 고향을 귀히 여기시고 더욱더 행복한 가족들의 만남과 시간들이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영원한 부모님, 아버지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본향은 천국임을 늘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과 또 언젠가는 나그네 정을 마치고 우리가 갈 수 있는 천국의 본향이 있다고 하는 게 가장 나그네 정에서 복받은 사람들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고, 육적인 명절의 복과 영적인 명절의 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시편 117편은 제목이 따라서 하십니다. 할렐루야. 제목이 할렐루야입니다. 본 시의 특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성경에서 가장 짧은 장입니다. 시편 117편은 성경 66권 가운데 가장 짧은 장입니다. 단 두 구절로만 되어 있죠. 자, 두 번째 특징은 할렐시입니다. 시편에 할렐시가 이제 들어있는데 그 중에 가장 짧은 시 할렐시인데요. 자, 그러나 또 가장 영적인 깊은 의미를, 은혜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자, 본시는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칩니다. 그래서 총 이제 세 번의 할렐루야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1절에 보시면 두 번 할렐루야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고백하시면서 다시 한번 할렐루야를 고백하도록 합니다. 합독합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두 번 나오죠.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할지어다. 원문에 보시면 할렐루야가 제일 먼저 나옵니다. 할렐루야가 첫 단어에 할렐루야라고 시작됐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중간에 위치하고 있지만 원문에는 제일 먼저 할렐루야가 서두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이제 또 이번에는 제일 마지막에 할렐루야로 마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합독하시죠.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할렐루야로 시작했다가 할렐루야로 마치는 그런 시 구조가 오늘 이제 본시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는 본시의 구조와 특징뿐만 아니라 우리 믿는 사람들의 그 삶의 구조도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해 뜨는 데부터 우리는 할렐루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함이 옳은 일이고 마땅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간밤에도 우리 호흡을 잘 지켜주시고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해를 주시고 공기를 주시고 또 일상의 건강을 주신 것은 우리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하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 마음을 새롭게 다지고 하루를 시작할 때도 하나님 내 의나 내 자랑이나 내 영광을 위하여 나의 정욕을 위하여 방향을 잡지 아니하고 오늘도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기를, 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하여 콜링을 위하여 살아가는 신앙 고백이라면 그분은 이미 하나님을 할렐루야 하시면서 살아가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날을 잘 마치고 밤에 잠잘 때도 하나님 오늘도 은혜 가운데 잘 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믿음으로 열심히 살아도 늘 아쉬운 것도 있고 늘 부족한 것도 있고 늘 또 때로는 죄를 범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루를 은혜와 믿음으로 잘 마감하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림이 마땅한 일이지만 또 그것도 믿음적인 일이고 하나님이 귀히 보시는 복된 날들의 정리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삶은 항상 눈 뜰 때부터 눈 감을 때까지 할렐루야로 시작했다가 할렐루야로 마치기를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을 만날 때도 어떤 개인적인 이익이나 목적이 있어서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 사람에 대한 만남에 대한 저는 예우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를 만날 때 내가 좀 이용해야 되겠다, 뭔가 좀 바래야 되겠다, 내가 뭔가를 좀 이익이 있으니까 도움이 되니까 만나야 되겠다, 입장 바꿔놓고 생각하면 그렇게 나를 만나면 그 만남은 순수하고 행복한 만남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만날 때도 정말 상대가 좋아서 그리고 감사하고 행복하고 순수하게 그렇게 만나면, 입장 바꿔놓고 생각하면 그거 참 고마운 거죠. 명절입니다. 부모를 만납니다. 부모가 재산이 많아서 어떤 자녀는 부모를 만날 때 뭔가 이렇게 뭘 바라고 만나면 부모가 생각할 때 마음이 씁쓸하죠. 그러나 부모님이 정말 존경스럽고 감사드리고 보고 싶어서 그렇게 해서 만나면 부모의 행복이 정말 충만하고 얼마나 좋으실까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도 어떤 사심이나 목적이 없이 순수하게 그렇게 만남으로 시작했다가 정말 할렐루야죠. 그리고 헤어질 때도 기분 좋게 헤어지고, 그리고 다시 만나고 싶은 그런 만남이 정말 저는 복된 만남이라고 믿습니다. 만날 때도 찜찜하게 만나고 헤어질 때는 내가 다시 저 인간 안 만난다고 <laughs> 뭔가 그러면 그거 참 그건 불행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도 하나님 좋은 만남이 되게 하옵시고, 정말 내가 조금 더 잘하고 잘 섬겨서 순수하게 만나게 하시고, 헤어질 때도 마무리를 잘해서 행복하게 헤어지고, 그리고 또 다시 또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런 만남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할렐루야로 만남이었다가 할렐루야로 마치는 그런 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만남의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나중에 귀인을 만날 것이고 좋은 분을 만날 거예요. 우리 인생의 시작도 할렐루야로 시작했다가 나중에 마칠 때도 하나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칠 수가 있다면 정말 복받은 인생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할렐루야의 은혜가 시작과 마침이 알파와 오메가가 여러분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길 기도하시고 이 축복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단어기도 하죠. 또 목사도 가장 많이 쓰는 단어기도 합니다. 할렐루야라고 하는, 또 찬송도 아마 이 가사도 가장 많을 거예요. 할렐루야가 들어가는 이 찬송이 가장 많은데요. 그런데 이 할렐루야 이 단어 하나를 우리가 조금 깊이 묵상하면 이 안에 또 의외로 깊은 영적인 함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복된 단어와 신앙 고백이 있다면 할렐루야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자주 사용하셨고 잘 아시는 그런 단어고 신앙 고백이지만 다시 한번 이 단어 의미를 좀 우리가 기억하시고, 특별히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아침에 오신 여러분들에게는 이 영적 의미만 잘 알고 앞으로 할렐루야 하실 때마다 하나님께 그 고백을 드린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참 잘 오신 거예요. 복받은 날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 할렐루야의 의미를 이제 알려드립니다. 한평생 가슴에 잘 새기시고 이 고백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의미도 알지 못하고 하는 것은 의성입니다. 의성어죠. 짐승들이 소리 내는 것, 우리가 의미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짖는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런 의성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하는 고백은 의성어가 아니라 우리의 신앙과 영을 담기 때문에 그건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자, 따라서 하십니다. 할렐, 루, 야. 이 단어 속에 세 가지의 합성 의미가 있습니다. 합성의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할렐, 첫 번째 단어고, 두 번째는 루라고 하는 단어고, 세 번째는 야입니다. 세 가지의 합성 단어가 이제 이루어져서 할렐루야라고 하는 이제 의미가 되는데요. 첫 번째 할렐이라는 말은 한번 따라 하실까요? 찬양합니다. 찬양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찬양하다. 할렐이라고 하는 단어가 첫 번째는 찬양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찬양하다, 할렐이라는 뜻에도 이게 이제 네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 빛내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빛내다. 예, 빛내다. 물론 그 대상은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이 빛내다, 할렐이라는 말은 첫 번째 하나님은 빛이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어원적 근거를 가지고 마태복음에 참빛이라고 하나님을 드러내시고, 요한복음 1장에서도 사도 요한이 하나님은 참빛이다라고 하는 그 이제 영적 근거를 이런 어원을 통해서 신학적으로 알려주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참빛이시다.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나니, 요한 1서에 이렇게 또 사도 요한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하나님은 빛이시니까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 우리는 빛의 자녀다라고 하는 고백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시고 우리는 빛에 속한 자녀고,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은 빛의 자녀다라고 하신 신앙 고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할렐이라는 말 속에는 하나님은 빛이시고 참빛이시고 우리는 그 참빛 안에 거하는 빛의 자녀들입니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빛을 널리 비추겠다라고 하는 고백도 있습니다. 빛을 널리 알리고 빛을 널리 전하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무엇이다? 빛이시다. 하나님의 빛이시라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누구의 자녀다? 빛의 자녀다. 그러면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고 그리고 빛의 자녀처럼 살라. 너희들은 빛이요 소금이다 하셨으니 이제 할렐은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로 살아가겠습니다. 어두움이 없나니 빛의 자녀가 있는 곳에 어둠이 물러가고, 이런 신앙 고백이 첫 번째 할렐이라고 하는 신앙 속에 담겨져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자랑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랑하다, 할렐. 여기에 자랑의 대상은 하나님이시죠. 할렐루야, 야가 하나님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전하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하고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또 전도하는 것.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속에 늘 이 전도에 대한 그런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명절입니다. 명절에는 온 가족들이 모이죠. 온 가족들이 모이는 이날에 혹시 가족들 중에 한 분이라도 복음을 알지 못한 분이 계시면 평소에 잘 섬기시고 그 섬기는 것들이 나중에 축적이 되면 나중에 전도의 통로가 됩니다. 반드시 이제 전도의 통로가 되니 오늘도 가족들끼리 행복한 만남이 되시고 내가 조금 더 그런 섬기는 그런 날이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따라서 하십니다. 높이겠습니다. 할렐은 높이겠습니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높이겠습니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따라서 하십니다. 지배를 받겠습니다. 지배를 받겠습니다. 내가 하나님만의 지배를 받겠습니다. 내가 하나님만 안에서 내가 통제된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이거는 수동적 의미가 아니라 능동적인 자원하는 그런 사랑의 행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억지로 독재자에게 무서워서 지배를 받는 게 아니라 100% 선하시고 100% 사랑이시고 나를 향한 100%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를 영원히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100% 믿어서 하나님이 어떤 식으로 나를 통치하시더라도 내가 기쁨과 자원함과 사랑으로 믿음으로 통치를 받겠습니다. 그러니까 100% 신뢰가 있으면 그 대상에게 통치를 받는 것은 그건 100% 은혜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신앙적 고백을 담고 있는 게 바로 할렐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할렐이라는 뜻은 첫 번째는 뭐다고요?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로 살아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빛을 우리가 널리 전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자랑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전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을 높입니다. 네 번째는 이제 하나님의 지배를 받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성도로 살아가겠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할렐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항상 할렐을 늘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항상 이 할렐. 두 번째는 두 번째 단어입니다. 따라서 하십니다. 루입니다. 루는 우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루는 우리, 임마누엘 할 때도 하나님이 우리와 누, 엘, 예, 우리와 함께 하신다. 루는 우리라는 말이죠. 여기 우리에 이제 이게 주체가 있고 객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찬양을 받으실 주체는 하나님이시죠. 그건 당연히 하나님이시죠. 예, 찬양을 받으실. 근데 그 우리 하나님은 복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그래서 루 안에는 삼위일체적인 신앙 고백이 있는 거죠. 그리고 찬양을 받으실 대상은 하나님이시라면, 주체는 하나님이시라면, 찬양해야 될 이 이제 객체는 누구냐면, 객체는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는 개인의 단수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를 이야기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을 이야기하죠. 좀 더 광의적으로 나아가면 사실은 모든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사실은 엄격하게 말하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왜냐하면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의 생명의 근원 되시고, 천국과 지옥을 심판하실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사실 하나님을 다 찬양해야 됩니다. 근데 영적으로 속이는 영들이 있어서, 마귀의 영들이 있어서 지 애비도 몰라보게 하고 영적으로 방종하게 우상숭배하게 살아가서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찬양하지도 못하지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다면 그건 우리끼리 하는 말이지만 그건 배은망덕한 거죠. 은혜를 알지 못하고 경거망동하게 살아가는 이런 사람을 우리가 흔히 옛날에는 호로 자식이라 그랬습니다. 사실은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 찬양해야 돼요. 그러니까 몰라서 지금 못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말하면 어디에 영이 미혹되어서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아니면 우상 숭배하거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 그러나 그 하나님을 안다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찬양함이 옳은 일이고 마땅한 일입니다. 그래서 루는 이제 찬양의 주체는 우리 하나님이 되신 삼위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객체는 바로 성도들이고 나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야라고 하는 단어죠. 야는 잘 아시죠? 야훼의 이제 축유입니다. 야훼, 하나님을 야로 이렇게 또 축유로 해서 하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할렐루야가 바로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니까 이 세 단어 가운데 가장 중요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고대에서는 바알 종교에서는 이렇게 했습니다. 할렐루 바알, 할렐루 바알. 이게 말은 되기는 해요. 그러니까 바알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할렐루 바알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바알을 우리가 찬양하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런가 하면 할렐루 이스다롯, 이스다롯을 찬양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다롯을 믿는 사람들은 할렐루 이스다롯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다롯이 찬양과 구원의 대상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죠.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할렐루야까지 해야 됩니다. 어느 복음성가 가운데 할렐루, 할렐루야까지, 할렐루까지 하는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물론 그 진의는 잘 알기 때문에 우리가 그 찬양을 하고 있지만, 근데 그 찬양을 부를 때마다 약간 아쉬운 게 있어요. 아, 야가 가장 중요하다는데 왜 야를 빼고 부를까? 그러나 그 작시하신 분의 그 의미는 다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같이 찬양을 합니다만은, 할렐루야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뭐라고요? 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야까지 해야 돼요. 그래서 할렐루야라고 하는 이 찬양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믿음 여정 가운데 또 신앙 고백 가운데 그냥 하는 의성어가 아니라, 그냥 하는 인사가 아니라 이 고백을 할 때마다 내 마음속에 울리는 그런 신앙 고백이 있으시고, 이 할렐루야의 신앙 고백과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